이거 이거 열리 열리네? 아니 씨. 뭐야 이거?
아, 먹혀있어?
어.
어, 나 열어봐.
뭐라?
열어봐.
봐봐.
와우.
아, 시원해.
어?
어, 열래, 열래.
열라고?
왜? 열어.
이게 맞아?
<laughs> 몰라. 대박.
돌아가야 돼.
아니 이게 이게 맞아 뭐야?
그러니까 이게 맞아 뭐예요?
그럼 돈 안 내고 그냥 이거 눈에 열면 그냥 뛰어 타면 안 되나?
그래.
어, 그런 사람도 있어.
있다고?
어.
걸리잖아. 안 걸려?
여기로 타면 모르잖아.
그게 없어? 그럼 우리 왜 이거 돈 내고 탔어?
이거 어떻게 뛰어탈 건데, 오빠는?
겁나 느린데? 왜 못 타?
그래도 빠르다. 봐봐, 봐봐. 이런 가게들이 있습니다.
어...
명품 거리들이 있습니다.
명품거리?
조금 더 가면 있어요. 아까 저기 무스타파 있었어.
아, 봤어.
우와. 뭐야?
탄다, 탄다, 탄다.
뭐야, 뭐야, 뭐야?
탔어.
와우.
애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그냥 이거 타? 돈 안 내고?
어?
대박.
아니, 애기 데리고 이렇게 그냥 뛰어 탄다고?
맞아?
그러니까 이거 맞아? <laughs>
Good.
아니,
이거 맞아?
뭘, 뭘 좀 타고 이게 뭐야?
<laughs> 뭔데 또 내렸어?
누가?
아, 진짜?
또 내려, 애기 여기 타서 내렸어.
어, 맞네. 아니, 이 사람은 안 내리는데.
끝까지
이 사람 끝까지 간다.
이 사람은 이 오른쪽이 뭐지?
가려나 보다.
터키인가요?
어. 어, 진짜 웃긴다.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어머!
우와!
뭐가?
오케이, come on, man.
야, 왜 멈춘 건데 지금 기차는?
몰라?
와.
아니 이거 돈 내고 타고 바보네.
이거 뭐 조선시대.
아, 나 이거 못, 못 뛰어, 못 뛰어타.
아니 걸어가는 거랑 뛰어 이거 조금만 뛰면 속도가 봐봐. 저 사람 훨씬 빠른데? 저 가방 메고 다니는 사람이. 다 왔어?
멈췄어.
우리 안 내려?
아닌데, 더 가야 돼. 아, 여기 타네.
여기 아닌데 타?
어.
Oh my God.
중간 종착점 이런 느낌. 아이스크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기 뭐 현지인들이 왜 이렇게 뭘 좋아해?
우리 엄마가 한국인을 좋아하는데.
어?
그리고 자기가 한국인을 좋아한대.
아 자기끼리 지금 얘기하는 거야?
어.
어, 터키어로 얘기해줘.
갭, 갭.
아 오케이.
그리고 뭐 있지? 내, 내, 내비?
여기 남포동 같다. 저, 저 위에가.
그래.
나, 나는 한국어를, 나는 터키어를 잘하는 한국인이다.
나이.
Oh man. 어.
이게 종인가?
어.
야, 이거 잡아봐.
어, good. Okay, man.
똑똑 쳐라.
Yeah, here. Okay. 아, 내렸다. 아.
오빠 이것도 왜 입고 왔어? 부끄럽게.
아, 왜 추운데 그거 뭐 입어? 내 거 뺏어가 놓고. 내 거, 내 거 뺏어가 놓고 지금.
아니야.
부끄럽기에? 꼬레, 꼬레가 부끄러워?
사람들이 다 여기 한국인 있다 이러잖아.
언제?
방금.
Where are you going?
얘들이?
방금도 그렇고 저 남자들도 그렇고.
어, 우리 무슨
저 남자들 누군데?
아까 저기 저 두 명.
우리 어디 간다 했지?
어? 보스포러스.
보스포러스. 예.
페리, 페리. 예, 예.
Come with me.
Bye bye.
<laughs>
뭐?
Come with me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라고 했어?
어? 지금 come with me라는데?
Call me?
아니, come with me.
아. <laughs>
따라오라고. 아니, 이거, 이거 튜나도 이거 같이 뭐 할 필요 없잖아.
이건 어떻게 타게?
그냥 같이는 뒤에 타면 되겠는데?
카드 오빠들한테 있나? 나한테 있네.
어. 뒤편에 계신 분한테 있습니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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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좋아.
응.
돈 모자라겠는데?
어? 모자라겠다. 충전해야겠다. 오빠도 충전해. 오빠가 지금.
돈 없다. 돈 없어. 아무것도 안 돼.
그거 그냥 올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응. 일단 있는 거 다 줘. 내가 봤을 땐 그 보스포스 타고 돈 뽑아야 돼. 한 천리라. 있는 거 다 줘. 오케이. 이백. 써놔?
왼쪽!
Please help me.
<laughs> 바로 완전 가뿐히 충전하고 왔습니다.
Thank you.
왜? 아저씨가 왜 저런 거야?
아, 이게 뭐 이렇게 체크가 안 됐는데 내가 그냥 갖고 와서.
아니, 체크가 안 되면.
아, 기다려야 되는데 오빠 그냥 꺼냈어?
아니, 첫 번째는 했는데 두 번째는 그걸 안 되더라고.
어. 응.
자, 여기 앉아. 아, 근데 저 숙소 너무
고등어, 고등어 케밥. 저기, 네.
아, 이게 고등어 케밥집이라고?
저거 지금 연기 나고 있는 고등어야.
와. 야, 재현아.
여기서도 찍으면
어, 야, 여기 서봐라, 재현아.
오.
아니, 이거 불포수
응. 응.
없다.
그러니까.
무슨 성, 성형 저 궁전이라고?
돌마바체.
재현아, 저기 그거
안 했지.
<laughs> 다시.
아니 근데 어떻게 앞니에 갖다 대면서 발음하지?
으, 으,
큐, 큐.
어렵다.
으.
그러니까 나도 큐가 큐가 앞니 안 붙는데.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뒤로 당기는 줄 알았는데.
아니 큐 할 때는 우리가 밑에 이 붙어 있다 이가.
그러니까
그냥 오, 오 하면은
어렵다 뭔가.
다라크.
어떻게 하라고?
그냥 오 하면은 혀가 중간에 있잖아. 오.
어, 오,
근데 그걸 앞, 앞니 뒤로 갖다 대.
오, 오, 우.
으, 으, 으.
발음 맞아? 우,
아니야. 오는 이빨은 그, 입, 입 모양은 그냥 아 이렇게 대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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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
카라큘.
오. 발음 오 해봐. 오.
오,
혀만 앞으로 움직여봐.
우, 우, 오, 우, 오.
으, 으, 응.
큐.
한번 가라, 코, 코, 가라, 코, 후.
가라쿄이.
이렇게 하나? 큐, 카라 큐.
아니, 합쳐서 해야지. 합쳐서.
근데 몇 번 하는데 혀가 아프다.
당연하지, 니는 앞니가 뒤에 있으니까.
<laughs>
그렇지.
카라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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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아니라고. 야, 그렇게. 아, 왜 이런데?
이상한 거 같아. 칼.